나는 밥벌이 오 년차 직장인이다. 입사 후 회사에 적응하느라 정신없었는데 이제는 익숙해질 만큼 익숙해져 무료해질 정도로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을 보낸 지 꽤 오래다. 집 회사만 반복하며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 보니 어느 순간 마음 한켠이 텅 빈 것 같은 느낌을 느꼈다. 이대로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되겠다 싶어 요즘은 운동, 취미생활 등 여러 가지를 해보고 있는 중이다. 회사까지는 지하철로 사십 분. 작은 회사지만 연봉, 복지, 근무 환경 등 큰 불만 없이 다니고 있다. 팀장님이 날 찾지만 않는다면 말이다. 이렇게 갑자기 일이 생기지만 않는다면 말이다.
내일까지 한번 해보세요.
아무리 일이 많아도 퇴근은 신속하게 내일에 내가 잘 해내겠지. 회사 생활에서 즐거움을 얻기란 쉽지 않기에 퇴근 후 내 일상에 집중한다. 퇴근 후 헬스장에 가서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한다. 세상 제일 재미없는 게 헬스지만 운동은 해야 하니까 되도록 자주 가려고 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어쨌든 오운완. 오늘도 어김없이 출근. 출근길이 지옥길이다. 미라클 모닝한다고 새벽에 일어나는 갓생러들이 많던데 나만 이렇게 힘든가? 회사에서 가장 집중하는 시간이다. 오늘 점심은 뭐 먹지?
네.
취미는 책 사기요, 특기는 책 안 읽기인 나이기에 이렇게 따로 시간을 정해야 독서가 가능하다. 요즘은 부동산 관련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 부동산이니 주식이니 재테크로 돈 벌었다는 친구들을 보면 불현듯 불안하고 왠지 모르게 현타가 온다. 이렇게 회사만 다녀서는 지금보다 인생이 크게 나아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다고 별다른 뾰족한 수는 없다. 어쩌면 지금 이 책이 불안을 잠재우기 위한 임시방편일지도 모르겠다. 그냥 내일만 하면 중간 정도 삶은 살 수 있지 않을까? 오늘은 퇴근 후 골프 레슨이 있다. 골프를 시작한 지는 삼 개월 정도 됐다. 주변에 골프하는 지인들이 많아져 자연스럽게 시작했지만 사실 재밌는지는 잘 모르겠다. 레슨비에 골프복, 골프화 등 한 달에 들어가는 비용이 부담스럽지만 요즘엔 골프 안 하면 대화에 끼기 어렵기 때문에 투자한다 생각하고 인맥 유지용으로 적당히 해볼 생각이다.
점점 혼자 있는 게 편해지면서 밥도 술도 혼자 먹다 보니 이러다 독거노인 되겠다 싶어 와인 동호회 활동을 시작했다. 이름 대면 알만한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 회계사, 변호사, 전문직 종사자, 연매출 얼마를 번다 하는 자영업자까지. 적어도 와인 한 잔 마시며 웃고 얘기 나누는 동안에는 꽤나 괜찮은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한다. 왠지 모를 거리감에 적당히 분위기만 맞추고 집으로 돌아왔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 텅 비어있는 마음을 채우기 위해 지난 일주일도 빈틈없이 시간을 채우고 살았지만 알다가도 모를 이 공허한 감정은 쉽사리 잘 채워지지 않는다. 겉보기엔 다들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까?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이 채워질까? 이대로 난 괜찮은 건가?